별이 빛나는 밤엔 내가 천팔백팔십구 년 생레미의 정신병원에 머물던 시절에 그린 작품이야. 병원의 창밖으로 보이던 밤하늘을 기억을 더해 재구성했지. 하지만 단순한 풍경화가 아니라 내 내면의 감정을 담은 그림이야. 밤하늘은 단순한 검은색이 아니라 푸르고 강렬한 색으로 소용돌이치고 있어. 별들은 마치 살아있는 듯 빛나고 초승달은 황금빛으로 빛을 발하고 있지. 나는 밤하늘이 단순한 어둠이 아니라 살아 숨쉬는 듯한 강렬한 감정을 담고 있다고 느꼈네. 그 아래 작은 마을은 조용하고 평온해 보이지만 어두운 색감으로 표현해서 밤의 고독함을 느낄 수 있어. 그리고 캔버스 왼쪽에는 커다란 사이프러스 나무가 있는데 그것은 밤하늘과 땅을 연결하는 다리 같은 존재야. 어떤 사람들은 그것이 죽음과 영원을 상징한다고 해. 하지만 난 꼭 그렇게 한정 짓고 싶지는 않아. 그것은 마치 내 감정의 외침 같기도 하고 하늘을 향한 희망 같기도 하지. 나는 이 그림을 통해 단순한 풍경이 아니라 밤의 신비로움과 내면의 감정을 표현하려 했네.